안녕하세요, 피드입니다. 지난번에 라이브 시간에 어떤 구독자분 한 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카테크로 유막 제거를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유막 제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요즘 시장에서 조금 유막 제거를 하는 방법을 이렇게 한번 제 생각을 해보면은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카테크 무선광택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좀 유막 제거를 조금 더 현실적이고 좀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종류의 무선광택기로 유막 제거를 할 때는 일단은 장비의 세팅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제 패드예요. 패드. 시중에 있는 스펀지 패드들은 보통 이제 깊은 스크래치를 잡는 용도, 옅은 스크래치를 잡는 용도, 마무리용, 이렇게 많이 나뉩니다. 시중에서는 보통 이걸 초벌, 중벌, 마무리라고 많이 설명을 해요. 어떤 패드를 쓰든지 간에 효과는 다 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초벌급으로 쓰는 너무 거친 패드는 별로 권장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패드가 이 밀도가 워낙 크기 때문에 만져보시면은 진짜 거의 한 수세미 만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많이 받아지기 때문에 조금 굳이 해보지 않더라도 아, 이건 쓰면 안 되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패드는 좀 그렇고, 마무리용 패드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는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의 그런 패드들은 좀 패드가 좀 소프트해서 좀 잘 물렁물렁 거리고 커팅력이 조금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중벌급, 중간급, 이 정도의 패드를 쓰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패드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하는 게 이 패드 밀도에 대한 PPI 값이라는 게 있어요. 제조사들마다 이 PPI 값을 다 명시해 놓는데 그럼 몇 PPI를 써야 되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솔직히 그걸 정확하게 지킬 필요는 없지만은 보통 평균적으로 한 50 PPI 정도 선에서 쓰시면 돼요. 약간 10 정도 단위로 플러스 마이너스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약간 50 PPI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유막 제거제인데, 자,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유막 제거제를 쓸 때는 우리가 일방적으로 발수 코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그런 상태의 차를 유막 제거를 한다면은 굳이 이런 시중에 흔한 이런 글라스 폴리시 이런 제품을 쓸 필요는 없어요. 비연마성 유막 제거라든가 아니면 화학적으로 분해하는 유막 제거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에 유리 발수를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다라면은 이 유리 발수 코팅층이 위에 있기 때문에 유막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유리 발수를 깎아내야 돼요. 유리 발수는 화학적으로는 웬만하면 지워지지가 않아요. 워낙 단단한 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마성으로 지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한 번도 유리 발수를 한 적이 없는 차다 그러면은 굳이 이 폴리셔 안 쓰셔도 돼요. 그냥 화학적인 반응으로 제거하는 방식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유리 발수를 한 차에 유막이 다시 끼고 있다, 혹은 발수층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 발수가 되어 있던 차들은 연마성 유막 제거제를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연마성 유막 제거제들은 대부분 상세 페이지에 적혀 있지만 보통 폴리시라는 단어가 적혀 있다면은 대부분 연마성 유막 제거제 혹은 산화세륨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것도 연마성 유막 제거제입니다. 이런 연마성 유막 제거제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혹은 이렇게 제품 설명에 읽어보면은 산화세륨 혹은 연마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유리 전용 컴파운드예요. 그러니까 유막을 화학적으로 분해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닦아버리는 거죠. 간혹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 유리를 깎아내는 건데 나중에 유리 내구성에 안 좋은 거 아니냐. 네, 맞아요. 내구성에는 안 좋아요. 분명히 안 좋은 건 맞는데, 우리가 보통 마무리용으로 쓰는 컴파운드가 보통 3000방을 많이 써요. 3000방이면은 연마력이 매우 약하고 실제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밖에 못 잡아요. 자, 그런데 이 글라스 폴리시라는 것들은 실제로 3000방도 안 되는 미세한 아주 초미세 입자예요. 그래서 뭐 제품마다 다르겠지만은 보통 한 5000방, 6000방, 7000방, 8000방 이 정도를 쓰기 때문에 실제로 얘로 뭐 이 층을 깎아낸다, 혹은 이게 얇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즉, 이 쌓여있는 유막만 제거할 수 있는 그 정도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중벌 수준의 패드와 그리고 연마성 유막 제거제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나는 유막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세차장 가면 습식으로 많이 하는데 저는 굳이 습식으로 하라고 권장을 드리지는 않아요. 굳이 습식으로 할 필요 없습니다. 습식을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물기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막이 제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내가 확실하게 한 번에 할 수 있다면 굳이 습식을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연마성이라는 거는 이 물질을 깎아낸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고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연마성 입자들이 이렇게 닿아서 문질러지면은, 단순하게 묻는 정도는 상관없지만 문질러져 버리면은 이 부분은 이제 하얗게 이제 뜨는 자국이 생기는데, 그게 이 컴파운드에 의해서 이 표면이 깎아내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안 닿게 하시는 게 좋고요. 자신 없으면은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마지막 유막 제거를 할 때 굳이 내가 꼭 완벽하게 해야 되냐라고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유막 제거를 하고 유리 발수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보이는 면에 이 얼룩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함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이 테두리에 이 까만 부분 있죠? 이걸 접합면이라고 부르는데, 이 접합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운전석에 타고 있을 때 보이지 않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뭐 완벽하게 하고 싶다 그런 게 아니라면은 단지 단순하게 원래 목적대로 유막 제거와 유리 발수가 시야 확보를 위한 목적이라면은 굳이 여기까지 완벽하게 하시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유막 제거제, 연마성 유막 제거제를 이제 패드에다 뿌릴 건데, 보통 콩알만큼 제가 봤을 때는 한 4번 정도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찍어서 좀 튀지 않게 펴발라준 다음에, 자, 여기서 RPM을 몇 단으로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선은 힘 자체가 그렇게 무식하게 세지 않기 때문에 full RPM 쓰셔도 됩니다. 자, 건식으로 했을 때 장점은 일단은 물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했을 때 튀는 현상이 현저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초보자분들한테는 이 습식보다는 건식으로 하라고 좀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문질러야 되냐? 자, 초반에는 약제를 전체적으로 내가 작업할 범위만큼 퍼트린 다음에 이제 한 부위부터 천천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기계가 수평을 유지해야 돼요. 만약에 누르거나 기울어지면 회전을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기계에 손만 올려서 컨트롤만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재가 고르게 문질러질 수 있게, 어찌됐든 간에 연마제잖아요. 꾸준히 이렇게 쓱쓱쓱쓱 문질러줘야지 제대로 연마가 되지, 제대로 회전을 못하고 있으면은 연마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한번 문질러 줬는데, 자, 습식으로 많이 쓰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기가 이렇게 퍼지는 걸 보면서 유막이 제대로 제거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건식을 안 하시는 이유는 대부분 그걸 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물기가 있는 젖은 타올로 그냥 닦으면 됩니다. 닦으면 되는데 일방적으로는 그래서 젖은 타올을 이용해서 많이 합니다. 근데 꼭 젖은 타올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뭐 젖어 있는 세정제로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즉 유리 세정제로도 충분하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걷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유리 세정제를 이렇게 뿌리고 그냥 닦으면 돼요. 자, 보시면은 물이 안 퍼지죠? 자, 그런데 이 접하면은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위랑 아래가 지금 유막의 형상이 보이고 안 보이고의 차이가 있죠. 단지 유리세정제 좀 많이 뿌려가지고 좀 약간 잔사가 남는 건데, 이렇게 닦으면은 보이시죠? 지금 빛에 반사돼가지고 유막 얼룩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그냥 유리세정제로 닦으면서 그냥 확인하시면 돼요. 더구나 유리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성 케미컬이기 때문에 잔사가 잘 안 남습니다. 일방적인 경우에는. 우리가 쓰는 유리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유막 제거 기능이나 유막 제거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물을 쓰는 것보다 이렇게 유리세정제 닦으면은 유막 방지 효과도 있고 유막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알코올성 케미컬이기 때문에 잔사도 잘 안 남기 때문에 후처리가 좀 깔끔해집니다. 자, 만약에 내가 돌리다가 몰딩이 닿았어. 일단은 바로 치워주세요. 바로 치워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몰딩이 묻어있는데 묻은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동일하게 그냥 자, 유리 세정제로 그냥 닦으면 됩니다. 닦으면 되고, 뭐 이거 잠깐 묻었다고 해가지고 뭐 눈에 띄게 뭐 큰 차이가 생기진 않아요. 만약에 뭐 그런 경우가 드물긴 했지만, 만약에 내가 못 모르고 그냥 오랫동안 문질러 버렸어요. 뭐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이걸 이 몰딩이 하얗게 변색이 되거나 좀 연마된 거를 살릴 수는 없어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자, 그런데 조금 이거는 좀 정상적인 방법은 아닌데 뭐 일단은 방법을 살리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우리가 쓰는 것 중에 뭐 타르 제거제, 스티커 제거제 이런 제품들은 고무나 플라스틱을 미세하게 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떴을 때 그런 케미컬들을 뿌린 다음에 그냥 가압 주지 말고 그냥 가볍게 위에 누른 상태로 약간 쓸어내린다는 느낌으로 평탄화 작업을 만들어주면은 이런 심하지 않은 선이라면은 어느 정도 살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카테크 광택기로 유막 제거를 하는 장면을 보여드렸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작업한 데랑 작업 안 한 데랑 좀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나죠. 지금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패드는 카테크에서 나온 순정 패드를 썼어요. 그리고 유막 제거제는 뭐 시중에서 좀 싸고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글로스브로의 글라스 X를 썼습니다. 둘 다 좀 저렴하고 좀 구매를 하는 과정에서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자, 이렇게 좀 흔한 제품들만으로도 충분하게 이 카테크 광택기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유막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솔직히 뭐 더 설명할 것도 없어요. 아주 무난하게 쉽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는 거는 이 몰딩에 닿았을 때 조치사항 뭐 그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묻은 직후에는 뭐 유리세정제 정도로 닦아주면 되고, 만약에 뭐 좀 연마가 되어서 좀 자국이 잘 안 지워진 상황이면은 뭐 타르 제거제, 스티커 제거제를 이용해서 가볍게 문질러 주면은 뭐 심하지 않은 선에서는 어느 정도 평탄화 작업이 되면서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다. 뭐 이 정도 주의사항만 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조금 효과를 극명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물을 뿌려서 차이를 보여드렸는데 평상시에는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리세정제를 뿌리면서 이미 작업이 잘 된 데와 안 된 데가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굳이 물을 뿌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꼭 세차장에서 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특히 주말에는 세차장에 사람이 많잖아요. 여기서 유막 제거를 한답시고 붙들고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민폐입니다. 근데 내가 막 이런 환경에 카테크 광택기나 뭐 이런 뭐 미로키 샌더기 같은 제품들이 있다면은 드라잉 존 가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가로 라인도 별로 없고 튀는 것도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작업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집에 지하 주차장이 있으신다든가 뭐 아니면 야외에서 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역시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단 조금 미리 알아두셔야 될 거는 지금 저희는 세차를 한 뒤에 했기 때문에 유리가 깨끗해요. 하지만 만약에 세차를 하기 전에 단계에서 해버리게 되면은 유리 오염물이 많단 말이에요. 유리가 진짜 오염물이 아주 가벼운 먼지 정도만 쌓였으면 상관없지만은 일방적인 환경에서 1, 2주 정도 세차를 안 하게 되면은 차량에 오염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타올에다가 물이나 혹은 유리세정제를 흠뻑 적셔가지고 이 유리에 있는 오염물을 먼저 걷어낸 다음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방적으로 유리는 도장면과 달라서 이 강도가 매우 세요. 그래서 뭐 좀 가벼운 오염물 가지고는 스크래치가 웬만하면 잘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그런데 만약에 뭐 진흙탕을 좀 굴러가지고 막 차가 튀었다, 혹은 뭐 흙알갱이, 돌알갱이가 이렇게 많은 상황이다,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세차장 가서 안전하게 pre-wash 세차를 하신 뒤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좀 이 정도만 아신다면은 진짜 초보자도 누구나 어느 환경에서라도 쉽게 유막 제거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유막 제거와 유리 발수는 뭐 광을 내기 위해서, 비딩을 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발수를 잘 일으켜서 시야 확보를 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우천시에 이 빗물이라든가 이 유막의 얼룩이 시야 확보에 큰 어려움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전에도 상당히 위험한 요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기 전에 꼭 유막 제거, 유리 발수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혹은 구독자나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디였습니다.